안녕하세요. 유하 노닥하는 지니입니다. 이번에 도전해본 게임은 프로스트펑크 1이에요. 맛보기 느낌으로 짧게 해봤는데요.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런던을 떠나 바다 건너 얼어붙은 북쪽 땅에 도착했지만 이동하던 중에 눈보라를 만나는 바람에 일행은 뿔뿔이 흩어졌다. 소수의 인원이 발전기가 있는 여기까지 도착했지만 그것은 버려져서 단단히 얼어붙어 있었다. 왜 여기엔 아무도 없을까? 아무도 눈보라 속에 살아남지 못한 걸까? 아니면 아직 저 밖에 있을까? 어쨌든 우리가 알던 세상은 허무하게 사라졌으니 이제 최악의 상황은 가정해야 한다. 추위와의 싸움 시작. 발전기를 작동시켜야 합니다. 발전기는 다른 건물에 열과 동력을 공급하며 이것이 없으면 우린 얼어 죽고 맙니다. 석탄을 비축하고 발전기의 전원을 켜야 합니다. 우리에겐 목재 30개와 강철 10개, 증기심 1개, 나름식 100개가 주어졌습니다. 지금 현 온도는 섭씨 영하 20도. 사람들은 발전기 주변에서 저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인원은 총 80명, 노동자 50명에 기술자 15명, 아이들 15명이 있죠. 지금 건설할 수 있는 시설들은 인원 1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천막과 기본적인 의료시설인 병상 5개의 진료소, 나름식 1개를 기본 식량 2개로 조리하는 취사장, 도시 바깥 황무지에서 나름식을 찾는 사냥단들의 오두막, 근처 석탄 더미와 목재 상자, 고철 잔해에서 자원을 수집하는 수집소, 비축량을 늘려주는 창고인 자원 저장고, 다양한 기술을 개선하고 개발하는 연구시설인 연구소가 있습니다. 저는 법률 제정을 통해 이 사회의 흐름을 결정할 수 있는데요. 시작하는 단계에 급히 제정할 법률은 자원의 부족을 조금이라도 여유롭게 해줄 수 있는 근무에 관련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4시간 근무해야 하는 비상교대 근무를 시작으로 연장교대 근무까지 이어가야겠습니다. 발전기 주변으로는 고철 잔해, 목재 상자, 석탄 더미, 철광석 광맥, 석탄 광맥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인원을 배치하겠습니다. 시설들 건설에 중요한 자재인 목재 수집에 집중했고요. 발전기를 위한 석탄이나 연구를 위한 철도 잊지 않고 수집해 줍니다. 24시간 비상교대 근무는 다들 살아나갈 의지로 충만한 지금이 적기라 생각되어 목재 상자 한 군데와 석탄 더미 한 군데에 진행해 줍니다. 이제 일과를 시작해 주고요. 자원을 수집하러 나가는 사이에 시설들을 배치해 주겠습니다. 사람들의 불만이 쌓이고 있지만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죠. 24시간 노동에 대한 불만이 높아졌나 봅니다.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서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지금은 재고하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니 발전기의 가동에 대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근무 시간 동안 열심히 석탄을 수집했으니 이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에 발전기를 작동시켜 줍니다. 취사장을 건설하여 노동자들의 음식을 제공하라고 합니다. 취사장 건설을 바로 지시하고 식량을 찾아다닐 사냥꾼들의 거점까지 건설하려고 했으나 목재가 부족하여 잠시 미뤄둡니다. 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아오는 새벽에 24시간 비상교대 근무 지시한 목재 상자의 목재가 고갈됐습니다. 자원의 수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어 급히 도로를 깔고 수집소까지 건설해 줍니다. 법률을 제정할 시기가 되어 법률서를 보다가 식량 문제에 대한 부분부터 해결해 보고자 합니다. 식품에 톱밥을 넣는 식품 첨가물은 위험 요소가 클 것 같아서 스프로 더 많은 용량의 식사를 만드는 것을 택했습니다. 주민들의 원성이 들리지만 어쩔 수 없죠. 조금 더 버틸 수 있길 바랍니다. 점점 나아지는 환경을 위해 꼭 필요한 연구소 건설도 진행해 줬습니다. 나름 여유로운 목재 재고로 사냥단의 오두막도 빠르게 건설해 줍니다. 연구소가 다 지어졌습니다. 난방에 관련된 부분, 탐험과 산업에 대한 부분, 자원에 대한 부분, 식량과 의료 및 주거에 대한 부분 등 다양한 연구 중에 우선 열기구 건설 부분을 먼저 연구해 줍니다. 외부의 생존자 구출과 자원 확보, 그리고 또 다른 생존지 여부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죠.
새로운 법안으로는 근무 시간을 14시간으로 연장할 수 있는 연장 교대 근무로 선택해 줍니다. 또다시 불만이 늘어났습니다. 역시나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낮이 되니 연구소 앞에 한 여자가 나섭니다. 자기 남편과 딸이 밖에 있으니 첫 정찰대 임무에 자신을 보내달라고 합니다. 가족과 떨어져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최선을 다해 빠르게 진행해준다고 대답해 줍니다. 열기구 연구가 끝났네요. 다음 연구는 난방기를 선택해주고 열기구 건설도 바로 해줍니다. 노동력 부족으로 아이들을 일터로 보내자는 의견이 나옵니다. 이미 집을 떠나 도착한 낯선 환경에서 힘들어하는 아이들에게 노동까지 시키기에는 마음이 영 편치 않습니다. 결국 낮 동안 아이들이 지낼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는 아동보호소 법령을 선택해 줍니다. 어떤 선택이든 불만은 나오는군요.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 수는 없죠. 3일차 밤이 돼서야 드디어 열기구가 완성됐습니다. 정찰대를 바로 보내기로 합니다. 일전에 남편과 딸을 찾는다던 그 여인도 수색 임무에 배치됩니다. 생존자들이 있을 것 같은 장소인 길 잃은 탐험대로 정찰을 보내줍니다. 4일차 날이 밝아오면서 갑자기 온도가 영하 40도까지 떨어집니다. 다행히 타이밍 좋게 난방기 연구가 끝났군요. 수집소에 난방기를 작동시켜주고 점점 바닥을 보이는 자재들로 불안한 마음에 24시간 근무인 비상교대 근무도 진행해줍니다. 그 사이에 정찰대가 탐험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생존자가 있었군요. 생존자들을 안전하게 도시로 후송하기로 합니다. 정찰에 성공해 기뻐할 겨를이 없이 비상교대 근무로 인한 과로로 시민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애도할 시간도 없이 바로 법률을 제정해야 합니다. 자재도 필요 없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눈구덩이와 공동묘지 건설 중 공동묘지를 선택해 줍니다.
안 좋은 일은 계속 겹치는군요. 시민 한 명이 동상으로 중환자가 됐습니다. 조치를 바로 취하고 싶지만 새로운 법률 제정 시간이 필요해서 잠시 미뤄야 합니다. 정찰대가 무사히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쉴 시간은 없습니다. 이번 수색할 곳은 튼튼한 대피소입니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가기 위해 기존의 탐색지를 먼저 들렸다가 새로운 탐색 지역으로 이동해 줍니다. 밤이 되면서 추위에 떨 주민들을 위해 발전기 과부하 작동을 합니다. 법률을 제정할 수 있네요. 중환자 치료를 위해 외과 수술, 절단 수술까지 진행하는 극약 처방과 수명을 연장하며 위험한 절단 수술을 하지 않는 영명 치료 중에 연명 치료를 선택했습니다. 점점 무엇이 옳은지 알 수가 없어지네요. 그저 생존을 위한 부분과 선택지 안에서 최대한의 존엄을 위해 고민을 할 뿐입니다. 난방기 다음으로 연구한 제도판 연구가 끝나고 목재 수급을 위한 천공기 연구를 빠르게 시작해 줍니다. 이제 목재에 대한 부분은 한시름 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에 밀어놨던 아동보호소 건설도 진행해 줍니다. 아동보호소가 지어지면서 희망이 증가했군요. 차근히 쌓인 불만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지만 희망이 높으니 시간이 해결해 주리라 믿습니다. 정찰대와 함께 도착한 시민들의 거주지가 부족합니다. 2일 이내에 16명을 수용할 대피소를 건설하는 걸로 합의를 봅니다. 저에게 시민들의 요구사항을 모두 들어줄 필요가 없다고 조언해 주네요. 점점 깨지는 멘탈과 흔들리는 마음을 한번 잡아줍니다. 천공기를 건설할 목재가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대피소보다 더 먼저 건설해야 했는데 몰아치는 업무와 요구로 앞을 내다보지 못했네요. 건설하던 천막 건설을 빠르게 취소해주고 천공기를 먼저 건설해줍니다. 길 잃은 탐험대에 도착한 정찰대는 바로 튼튼한 대피소로 보내줍니다.
천공기 건설로 하나 있던 증기심을 사용하면서 증기심에 대한 정보가 공유됩니다. 도시에서 생산할 수는 없고 정찰대의 탐험 중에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천공기 건설 후 작업 인원을 배치하고 바로 대피소를 건설해 줍니다. 미루고 있던 공동묘지도 건설합니다. 외곽에서 쉽게 수집할 수 있는 자원들이 점차 고갈되고 있군요. 고철잔해와 목재 상자를 수집하던 수집소를 철거해주고 새로운 수집소 건설로 석탄을 수집해줍니다. 정찰대가 튼튼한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다른 도시로 이어지는 새로운 길을 찾았으며 증기심 1개와 목재 219개, 식량 101개를 얻었습니다. 강철 다리로 계속 정찰을 이어갈지 도시로 돌아와 자원을 두고 갈지 고민하다가 도시에 들르기로 합니다. 아동보호소 건설로 감사의 편지를 받았으며 대피소 공략이 성공적으로 끝났고 공동묘지 건설까지 완료했습니다. 희망이 증가하고 불만이 줄어들었군요. 정찰대의 소식부터 좋은 일이 연속으로 생기니 미래에 대한 희망이 조금씩 생겨납니다. 점점 부족해지는 식량으로 인해 사냥꾼의 장비 연구로 식량 획득량을 높여줍니다. 난방 문제가 발생했네요. 일부 거주지에 난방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우선은 발전기 과부하로 온도를 높여주기로 합니다. 정찰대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튼튼한 대피소로 찍고 강철 다리로 넘어가는 걸로 계획을 세웁니다. 발전기의 과부하 작동 후 전체 온도를 확인하는데 2열에 위치한 거주지가 쌀쌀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급한 부분은 연구를 통해 2열까지 열을 공급하는 부분일 듯하여 발전기 과부하와 진행 중이던 연구를 멈추고 발전기 범위 업그레이드 연구를 합니다. 그리고 점점 쌓이는 자원의 비축량을 늘리기 위한 자원 저장고 건설도 바로 진행해 줍니다.
튼튼한 대피소에 도착한 정찰대는 강철다리로 조사를 나갑니다. 발전기 범위 업그레이드 연구가 끝났습니다. 다행히 2열 거주지의 온도도 올라서 살만함이 되었네요. 중간에 멈춘 사냥꾼의 장비 연구를 다시 시작해 줍니다. 추운 환경, 지속적인 노동, 열악한 식사로 환자들이 계속 늘어나 병상이 매우 부족하군요. 짓기로 예정된 진료소로 위기를 벗어나고자 합니다. 강철다리에 도착한 정찰대는 자동기계를 발견했습니다. 해체하면 더 많은 자원을 획득할 수 있지만 지금은 일손 하나하나가 부족하다고 생각되어 자동기계를 도시로 보내줍니다. 버려진 자동기계는 불안을 가지게 하지만 우선은 도시의 일에 집중을 해봅니다. 진료소가 지어지고 운영되면서 희망이 증가했군요. 큰일 없이 이렇게만 간다면 좋을 텐데 말이죠. 정찰대는 불안한 마음에 대한 외면으로 윈터홈이 아니라 기상관측소로 가보기로 합니다. 꾸준한 연구를 위해서라면 철 확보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다음 연구는 제철소입니다. 기상관측소에 도착한 정찰대는 아무도 찾지 못했습니다. 대신 철 85개와 증기심 1개를 발견합니다. 다음 정찰은 은빛 연기가 피어오르는 석탄 광산입니다. 제철소 연구 다음은 중요한 자원 중의 하나인 석탄 관련 시설입니다. 석탄 채굴은 증기심을 사용해야 하는 시설이라 석탄 시추기를 사용하기로 합니다. 연구가 완료된 제철소는 바로 건설 설계에 들어갑니다. 석탄 광산은 최근까지 가동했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지속적으로 이용하러 가기 어려울 듯하여 기계를 해체하고 자원을 얻는 곳으로 해주고 도시에 들러 자원들을 내려놓기로 합니다.
다음 연구는 2단계 기술을 연구할 수 있는 제도기를 하고 싶었지만 철 부족으로 인하여 합숙소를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거주지의 난방을 유지하는 공약이 성공하여 희망이 올랐습니다. 드디어 자동기계가 도착했군요. 자동기계는 새로 건설한 제철소에 배치해 줍니다. 정찰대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목재 209개, 석탄 354개, 철 199개, 증기심을 3개나 가지고 와서 약간의 여유를 가져다 줬네요. 다음 정찰은 가까운 곳인 사고 현장으로 가줍니다. 정찰대 덕분에 제도기 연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공장 건설이 이제 눈앞에 있네요. 영하 40도 온도로 거주지 온도가 많이 낮아졌군요. 새로 연구한 합숙소로 거주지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서 모든 시민이 집을 잃었네요. 차근히 업그레이드 해줬어야 했는데 급한 마음이 항상 일을 그르치는군요. 취소하는 선택지를 생각하지도 못한 채 시간이 흘러 어서 업그레이드가 끝나길 바랍니다. 자동기계를 비롯하여 기계 장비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 연구도 빠르게 진행해 줍니다. 사고 현장에 도착한 정찰대는 목재 146개와 나름씩 34개를 획득하고 이번에 발견한 음침한 동굴로 다음 임무를 나갑니다. 음침한 동굴에 도착하니 북극곰에게 포위당한 사람들이 보입니다. 이미 이런 상황을 본 이상 지나칠 수는 없죠. 위험을 무릅쓰고 곰을 공격했으나 정찰대원들이 부상으로 사망했습니다. 구조된 사람들이 소식을 듣고 도시로 찾아올 것입니다. 공장은 연구가 끝나자마자 바로 건설해 줍니다.
석탄 더미의 자원량이 줄어들고 있으니 대비하기 위해 석탄 시추기를 미리 건설합니다. 그리고 제철소에 배치된 자동기계를 석탄 시추기로 옮겨줍니다. 생존자들이 도착했네요. 노숙자의 수가 더 늘었습니다. 우선 합숙소 두 채만 더 건설해 주기로 하고 부족한 숙소는 모든 건설 완료 후에 보기로 합니다. 공장의 자동기계 건설은 철 100개, 목재 100개, 석탄 50개, 증기심 1개가 필요하네요. 지금 목재를 제외한 나머지 자원들이 그리 여유롭지 않아서 자동기계 생산은 잠시 미뤄둡니다. 새로 편성한 정찰대는 거대한 수송선으로 가기로 하여 윈터홈으로 가는 다리로 먼저 보내줍니다. 수집소를 가운데 둔 석탄 더미 두 곳의 자원이 고갈됐네요. 석탄 시추기를 하나 더 건설해주고 이미 자원 수집이 끝난 곳은 철거를 진행해줍니다. 석탄이 다 떨어졌습니다. 석탄 시추기에는 수집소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제 깨달았네요. 하지만 이미 늦었군요. 발전기는 작동을 멈추고 있습니다. 발전기의 석탄 소비량을 10% 줄여주는 발전기 효율 업그레이드 연구를 시작해줍니다. 연구와 정찰만 제대로 돌아가는 느낌이군요. 거대한 수송선에서 윈터홈으로 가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생존자들을 도시로 안내해줍니다. 다음 연구로 증기식 석탄 시추기를 시작해주고 생존자들이 도착한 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합숙소를 더 지어주려고 했는데 자원 부족으로 인하여 천막 건설만 가능하네요.
아쉬운 대로 천막 건설을 계획하고 있는데 정찰대가 도시에 복귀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미뤄뒀던 윈터홈을 가기 위해 기상 관측소를 찍어줍니다. 이대로 발전기를 작동시키지 않으면 충전이 필요한 자동기계도 작동하지 않을 테니 발전기 가동을 다시 시작하기로 합니다. 오랜만에 법률서도 폅니다. 스트레스 해소로 불만을 줄여주는 결투장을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15일차 아침이 밝아올 때 윈터홈의 마지막 생존자가 왔습니다. 소식을 들은 주민들의 희망이 무섭게 낮아집니다. 희망을 잃은 주민들을 위한 새로운 법령이 필요합니다. 이미 지칠 대로 지친 시민들을 위한 저의 선택은 신앙입니다. 석탄 시추기의 석탄 더미의 비축량이 한계에 도달했네요. 수집소가 작업을 못 따라가고 있나 봅니다. 자동기계를 수집소로 옮겨주고 수집소를 더 건설해줍니다. 불안해하며 도시를 떠나려는 사람들이 생겼네요. 그들은 런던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15일 이내에 도시를 떠나려고 하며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가자고 부추길 것이라 하네요. 위기는 외부뿐만이 아니라 내부에서도 생기고 있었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석탄이 바닥을 보입니다. 발전기가 꺼지고 있군요. 이 난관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런던파를 어떻게 회유할지, 자원 부족 현상은 어떻게 해결할지 다음 영상에 저에게 밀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바!